시니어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건강정보를 인공지능과 함께 선별하였습니다. 라떼는 요거트를 그냥 간식으로만 먹었는데 요즘은 장 건강의 슈퍼히어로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니어분들의 친구 ace 이공이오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거트는 그냥 달콤한 간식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라떼는 말이야, 우리 어릴 적엔 요거트를 디저트로만 먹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최근 분당서울대병원 연구팀에서 깜짝 놀랄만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매일 프로바이오틱스 요거트를 팔 주간 드셨더니 장내 유익균이 무려 삼백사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독감 백신을 맞은 것과 같은 면역력 효과를 보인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라떼는 말이야, 우리가 젊었을 때는 요거트 하나 사 먹는 것도 사치였는데 지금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챙겨 드셔야 할 필수 식품이 되었네요. 우리 몸의 면역력 팔십 퍼센트가 바로 장에서 만들어진다니 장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왜 하필 장이 면역력과 관련이 있을까요? 우리 장에는 무려 백조 마리의 세균이 살고 있어요. 이 중에 좋은 세균들이 바로 유산균이죠. 라떼는 세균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들이었네요. 연구 결과를 보니까 시니어분들이 요거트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요. 첫째, 장내 유익균이 크게 늘어나서 변비가 해결됩니다. 라떼는 변비약에만 의존했는데 요거트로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좋네요. 둘째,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어 감기에 덜 걸리게 되죠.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에 감기 조심해야 하는데 요거트가 천연 면역력 부스터 역할을 해준다니 고마운 일이죠. 셋째, 염증이 줄어들어 관절도 한결 편해진다고 합니다. 라떼는 관절 아프면 파스만 붙였는데 요거트로 몸 안부터 염증을 줄일 수 있다니 신기합니다. 넷째, 칼슘 흡수율도 사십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해요. 시니어분들 골다공증 걱정 많으시죠? 요거트 속 유산균이 칼슘을 더 잘 흡수하도록 도와준다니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 일석이조네요. 다섯째, 놀랍게도 기분까지 좋아진다고 합니다. 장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만들어지거든요. 라떼는 기분 좋으려면 좋은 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요거트 한 컵으로도 충분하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특히 그릭 요거트를 추천드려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두 배나 많아서 근육 건강에도 좋거든요. 라떼는 단백질하면 고기만 생각했는데 요거트로도 충분히 보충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게다가 그릭 요거트는 걸쭉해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거든요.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그러니까 작은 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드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으니 적당히 하시고요. 블루베리나 호두 같은 건강한 토핑을 올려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눈 건강에도 좋고 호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도움이 돼요. 라떼는 토핑이라고 하면 설탕이나 초콜릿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건강한 토핑들로 맛도 영양도 모두 잡을 수 있다니 참 좋네요. 요거트 드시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아침 식후에 드시면 하루 종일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저녁에 드시면 밤사이 유산균이 장에서 열심히 일해줍니다. 라떼는 언제 먹어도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타이밍도 신경 쓰면 효과가 더 좋다니 배워갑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락토프리 요거트를 선택하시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무설탕 제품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드시고 나서 두 시간 뒤에 요거트를 드세요. 항생제가 유산균까지 죽일 수 있거든요. 요거트 선택할 때는 라벨을 꼼꼼히 보세요. 유산균이 일억 마리 이상 들어있는 제품을 고르시고 당분은 십 그램 이하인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격 부담이 있으시다면 대용량 플레인 요거트를 사서 직접 과일을 올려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라떼는 비싼 게 무조건 좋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플레인 요거트가 가성비도 좋고 건강에도 더 좋다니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직접 토핑을 올리는 재미도 있고요. 삼십 일 동안 꾸준히 요거트를 드시면서 몸의 변화를 관찰해보세요. 삼 일 후엔 변비가 개선되고 일주일 후엔 소화가 편해지며 이 주일 후엔 감기에 덜 걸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한 달 후엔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요거트 냉국이나 요거트 드레싱 같은 한국식 요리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라떼는 요거트를 그냥 먹기만 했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니 요리하는 재미도 생기네요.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백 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의 칠십팔 퍼센트가 매일 발효식품을 드신다고 했어요. 우리도 요거트와 함께 건강장수의 길을 걸어보시면 어떨까요? 라떼는 건강관리가 이렇게 맛있고 간단할 줄 몰랐어요. 요거트 한 컵으로 장 건강도 챙기고 면역력도 키울 수 있다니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Spills across the room,
여러분도 오늘부터 요거트와 함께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 시작해 보시지 않을까요?
dreams unfold anew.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It's all up to
건강한 시니어를 응원합니다. ace 이공이오 이었습니다.